1. 교회는 처음으로 황제 숭배의 문제에 직면하게 된다. 어느 황제가 통치할 때부터 시작되는가? 도미티아누스. 2. 초기 그리스도교의 10대 박해와 연관되는 황제는 누구인가? 네로, 도미티아누스, 트리아누스, 하드리아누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셉티미우스 세베루스, 막시미누스 트락스, 데키우스, 발레리아누스, 디오클레티아누스. 3. 네로는 분노한 민심을 다른 데로 돌리기 위해 그리스도인들을 희생양으로 삼았다. 이때 누가 어디에서 순교하는가? 바울과 베드로, 로마. 4. 네로의 박해는 어디에 주로 한정되어 있는가? 로마. 5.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박해로 사도 중에서 누가 어디로 유배를 갔는가? 요한 밧모섬. 6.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박해로 누가 순교를 당하는가? 로마의 클레멘스. 7. 이 황제는 모든 종교를 융합하려는 종교 혼합 정책과 유대교와 그리스도교를 규제하는 칙령을 공포하기도 하다. 그의 박해는 공적 칙령에 의한 최초의 거국적 박해인데 이 황제의 이름은 무엇인가? 셉티미우스 세베루스. 8. 로마 제국 전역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교가 초기 그리스도교 전파에 유용하게 작용한 점이 많았다. 그 중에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남긴 구약의 헬라어 번역본 이름은 무엇인가? 70인역, 셉투아진트. 9. 막시미누스 트락스는 선임자의 그리스도교에 대한 관용에 반발하여 제국 내부에 침투한 그리스도교를 단기간에 제거하려 하다. 선임 황제는 누구인가? 세베루스 알렉스. 10. 이 황제는 교회의 지도자들, 즉 성직자들을 박해의 대상으로 삼았으며 그로 인하여 교회의 많은 분열을 초래하였다. 이때 로마의 감독 폰티아누스와 히폴리투스가 사르디니아의 광산으로 추방되어 235년에 결국 순교하다. 이 황제는 누구인가? 막시미누스 트락스. 11. 로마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 고대 종교를 중흥시키려고 했으며 이에 순응하지 않는 집단이나 종교를 핍박의 대상으로 삼은 황제는 누구인가? 데키우스. 12. 이 황제는 그리스도인들을 무신론자와 선동가로 간주하여 체계적이고 거국적인 박해를 자행하는데 짧은 기간에 비해 대규모로 잔인하게 이루어졌다. 그는 순교자를 만들기보다 배교자들을 양산하고 교회의 품위 손상과 분열을 조장하는 정책을 폈다. 이 황제는 누구며 이러한 정책을 몇 년부터 몇 년까지 행하는가? 데키우스 249년부터 251년. 13. 발레리아누스의 아들로 260년 최초로 공적인 종교 관용 정책을 공포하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합법적인 종교의 신분을 허락하고 몰수했던 재산을 돌려주는 등 포용과 화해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황제는 누구인가? 갈리에누스. 14. 자신의 부인과 딸이 세례 교육 대상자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차례나 강력한 칙령을 발포하여 그리스도교를 완전히 멸절시키려고 계획하던 황제는 누구인가? 디오클레티아누스. 16. 영지주의는 비가시적인 세계로부터 오는 최상의 신비적 지식인 영지를 획득함으로써 육체의 세력 물질계를 이기고 혼의 자유를 획득하여 마침내 영적인 세계, 곧 초월적 본질인 일자와 연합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다. 영지주의자들은 초월자와의 연합을 가리켜 무엇이라고 주장하는가? 영혼의 해방이며 구원. 17. 유대적 그리스도교인 에비온파, 에세네파, 엘케사이파는 복음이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준수해야 한다고 주장하는가? 모세의 율법. 18. 열광주의 그룹 중 하나로 2세기 중반 소아시아의 프리기아의 감독 몬타누스에 의해 시작되었으며 갈라디아, 안시라, 북아프리카까지 급속도로 확대되었던 사상은 무엇인가? 몬타누스주의. 19. 몬타누스는 방언을 비롯한 성령의 직접적인 계시를 주장하면서 기성교회의 감독과 권위에 도전하다. 그는 두 명의 여인의 도움으로 예언 활동을 펴나가는데 그 여인들의 이름은 무엇인가? 프리스킬라와 막시밀라. 20. 그리스도의 복음과 유대교의 율법 사상을 염격하게 구분한 사람은 누구인가? 마르키온. 21. 그들은 영지주의자들과는 달리 자신들의 교회를 세우고 최초로 정경화 작업을 하는데 구약을 모두 배제하고 누가복음과 바울 서신들만을 포함시켰다. 이후 이들의 정경화 작업은 보편 교회의 정경화 작업에 도전을 주었다. 이 이단의 이름은 무엇인가? 마르키온주의. 22. 그리스도교는 초기부터 외적으로 제국의 박해와 내적으로 이단들로 인해 혼란을 겪었다. 이단들의 발흥과 침투의 가속화에 대응하기 위하여 교회는 무엇을 하는가? 정경화 작업, 신조 정립, 교회 조직 강화. 23. 정경을 확립하고 신조를 정립한 것은 이단들과 경계를 긋는 신앙의 표식을 분명히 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초기 그리스도교의 신앙의 표식은 무엇이었는가? 공교회. 24. 2세기 최초의 그리스도교 신학자라고 불리는 이레나이우스는 어디에서 태어났는가? 서머나. 25. 이레나이우스는 이단에 맞서 그리스도교에 무엇을 주장하는가? 진리성, 역사성, 정통성. 26. 이레나이우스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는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총괄갱신 사역을 끝날까지 이루어 가신다고 말한다. 그는 성찬을 무엇이라고 표현하는가? 생명의 해독제. 27. 오리게네스의 변증서는 무엇인가? 켈소스 논박. 28. 터툴리아누스의 저서들은 무엇인가? 변증서, 이단 논박, 마르키온 논박, 프락세아스 논박, 이단들에 대한 항고. 29. 그리스도교는 64년부터 311년까지 약 250년에 걸쳐서 10차례 대박해를 겪는다. 로마에서 처음으로 기독교인을 박해한 황제는 누구인가? 네로. 30. 두 번째 그리스도교 박해자이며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666이 가리키는 황제는 누구인가? 도미티아누스. 31. 유명한 철학자이기도 하며 로마의 질병과 흉년이 생기자 기독교인들이 신들을 노엽게 한 결과라고 생각해서 박해한 황제의 이름은 무엇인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32. 지진이 일어나자 교회 지도자들을 박해한 황제의 이름은 무엇인가? 막시미누스 트락스. 33. 고트족과 페르시아가 로마에 쳐들어오자 기독교인들에게 원인이 있다고 생각해서 박해한 황제는 누구인가? 데키우스. 34. 모든 교회를 파괴하고 성경을 불사르고 기독교인들의 시민권을 박탈하는 등 가장 혹독하게 박해한 황제는 누구인가? 디오클레티아누스. 35. 로마의 기독교 박해의 이유 네 가지는 무엇인가? 기독교의 황제 숭배 거부, 로마의 윤리와 기독교 윤리의 충돌, 사교 집단이라는 오해, 유대인들의 선동. 36. 기독교의 국교화에 가장 크게 기여한 황제는 누구이고 그가 기여한 것은 무엇인가? 데오도시우스 황제. 재임 기간 내내 그리스도교 국교화 법령과 이교 금지령 등을 반포하면서 국교화를 이루어갔다. 37. 에비온주의자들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할례, 안식일의 준수, 성전제사, 율법. 38. 예수는 인류의 위대한 스승이며 구원은 자기 노력으로 얻는 것이라고 하는 모든 사상의 원조가 된 이단은 무엇인가? 에비온주의. 39. 구원이란 인간의 혼이 영지를 깨닫고 물질세계를 탈출하는 것이며 지신들이 비밀계시, 즉 영지를 소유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이단 사상은 무엇인가? 영지주의. 40. 바울의 이신칭의 교리를 지나치게 신봉한 나머지 행위와 관계된 구약, 모세 율법, 유대교 전통을 모두 거부한 사람은 누구인가? 마르키온. 41. 구약의 율법적 신과 신약의 사랑의 하나님은 다른 존재이며 예수는 육체가 없는 이라고 하는 가현설을 믿었으며 결혼제도의 정당성을 부정하였다. 이 주장을 펼친 사람의 이단 사상은 무엇인가? 마르키온주의. 42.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본질이 같지만 그 인격 위격에서는 구분되고 그 위격에 있어서 성부는 성자가 아니며 성자는 성령이 아니며 성부는 성령이 아닌 것이다. 이렇게 삼위일체를 구분하여 표현한 서방 교부는 누구인가? 터툴리아누스. 43. 동방교회는 서방교회와는 다르게 삼위일체 교리에 있어서 하나님의 무엇을 강조하는가? 세 위격. 44. 로고스의 영원한 발생을 주장하여 최초로 성부와 성자의 관계를 설명한 서방 교부는 누구인가? 오리게네스. 45. 오리게네스가 주장한 종속론이란 무엇인가? 성부 아래 성자를 두고 성자 아래 성령을 두는 것. 46. 제1차 에큐메니칼 공의회를 개최한 황제는 누구인가? 콘스탄티노스. 47. 회의 석상에서 교회 분열은 전쟁보다도 더 악한 것이다 라고 말한 황제의 이름은 무엇인가? 콘스탄티누스. 48. 카파도키아의 세 교부의 이름은 무엇인가? 바실리우스, 나지안주스의 그레고리우스, 니사의 그레고리우스. 49. 안디옥 학파는 역사적인 예수, 인성에 관심이 많았고 알렉산드리아 학파는 어디에 관심이 더 많았는가? 예수의 신성. 50. 431년 에베소에서 열린 공의회는 몇 차인가? 제3차 에큐메니칼 공의회. 51. 제4차 에큐메니칼 공의회는 어디에서 열렸는가? 칼케돈. 52. 로마 가톨릭 교회의 교황 레오 1세가 개입한 공의회는 몇 차인가? 제4차 에큐메니칼 공의회. 53. 제4차 에큐메니칼 공의회에서 내린 결정은 무엇인가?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며 참 인간이시다. 신성과 인성은 그리스도 안에서 혼합되거나 변화되지 않고 분열되거나 분리되지 않는다. 54. 영지주의가 그리스도교의 위협이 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 그리스도교의 중요한 교리인 성육신을 부정. 55. 물질과 육체를 악한 것으로 보는 영지주의자들은 상반된 두 가지 방향으로 나아갔는데 하나는 극단적 금욕주의이고 또 다른 하나는 무엇인가? 극단적 방종. 57. 사도신경은 개인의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나는 믿습니다 로 시작한다. 교회 공동체의 신앙 고백인 니케아 신경은 어떻게 시작하는가? 우리는 믿습니다. 58. 2세기의 최초의 대이단자라고 불릴 만큼 초대교회에 실질적인 위협을 가한 인물은 누구인가? 마르키온. 59. 마르키온은 신약성서 중에서 누가복음과 바울의 서신 10권만을 받아들다. 여기에 속하는 바울 서신들은 무엇인가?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후서, 빌레몬서. 제외된 것은 디도서와 디모데전후서. 60. 교회는 마르키온에 맞서 정경을 확립하다. 정경이라는 말은 곧은 막대기, 자를 가리키는 것인데 그 뜻은 무엇인가? 신앙과 생활의 표준이 되는 책. 61. 교회는 무엇을 원리로 하여 신앙의 표준인 정경을 확립하는가? 사도성, 보편성, 영감성.
62. 데키우스의 박해 때 신앙을 버린 사람들을 다시 교회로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에서 비록 변절한 사람일지라도 회개를 하면 관용을 베풀어 교회의 교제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자 한 사람은 누구인가? 키프리아누스. 63. 용서하는 사랑도 중요하지만 교회의 순수성이 더 중요하다고 하여 배교자들을 교회에서 축출해야 한다고 주장한 사람은 누구인가? 노바티아누스. 64. 성사를 행하는 사람에 의해 그 효력이 좌우된다는 도나투스주의자들의 이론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인효론. 65. 사효론이란 무엇인가? 성사 그 자체에서 효력이 발생한다는 주장. 66. 4명의 위대한 서방의 교회학자들이라 불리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암브로시우스, 아우구스티누스, 히에로니무스 제롬, 그레고리우스 1세 교황. 67. 히에로니무스의 라틴어 번역본 성경은 무엇인가? 불가타 성경. 68. 아우구스티누스는 387년에 아들과 함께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는가? 암브로시우스. 69. 아우구스티누스는 누구와의 논쟁에서 은총의 수단으로서 교회와 성례에 대한 신학을 체계화하는가? 도나투스주의자. 70. 아우구스티누스는 어떤 별칭이 있는가? 은총박사. 71. 펠라기우스주의자들은 무엇을 주장하는가? 원죄 부인, 유아세례 거부, 의지의 자유. 72. 아우구스티누스는 인간의 구원은 무엇에 달려있다고 하는가? 오직 은총. 73. 아우구스티누스는 믿기 전에 찾아오는 선행적 은총, 예정된 자들이 받는 불가항력적 은총, 견인의 은사로 믿음을 지키면 무엇을 선물로 받게 된다고 하는가? 구원. 74. 펠라기우스주의는 언제 정죄되었는가? 431년 에베소 공의회. 75. 아우구스티누스의 신학사상에서 창조론은 어떻게 설명되고 있는가? 무로부터의 창조. 76. 아우구스티누스의 은총론과 예정론은 훗날 종교개혁자들에게 영향을 주었다. 영향을 받은 종교개혁자들은 누구인가? 루터, 칼뱅. 77. 반펠라기우스주의는 로마 가톨릭교의 구원론의 기초가 되었는데 하나님의 은총과 인간의 공로가 협력한다고 보는 이 이론의 이름은 무엇인가? 신인협동론. 78. 아우구스티누스의 책 하나님의 도성 은 대표적인 기독교의 역사철학서이다. 이 세상에는 두 개의 도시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도성이고 다른 하나는 어떤 도성인가? 인간의 도성.